네, 오늘 우리가 배울 교과는 최고의 충성, 전장에서 경배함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가 이제 공부를 해보면 어떤 내용, 어떤 생각이 드느냐 하면은요. 이제 제가 이렇게 묵상을 해보니까요. 우리가 그 엄마의 마음, 아버지의 마음 같은 게 <laughs> 느껴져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저기 우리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제 전쟁을 하고 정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복하는 거, 맞아요. 땅 따먹기죠. 땅 따먹기 하는 거에 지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거기에 마음이 쏠릴 위기가 돼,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거기에 몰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요, 완전 달라요. 그래서 이게 뭐하고 똑같은가 하니까요. 이제 제가, 우리 집사람이 이제 맛있는 요리를 해주면 제가 무슨 말을 하냐면은, 야, 오늘 당신이 해준 요리가 참 맛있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우리 집사람이 이제 뭐 요리 맛있으니까 맛있다 이렇게 해버리면 그냥 의미 없이 지나가 버려요. 그런데 우리 집사람이 오늘 당신이 왜 이렇게 요리를 맛있다 하지? 맛있다? 맛있다? 이게 무슨 의미지? 저는 어떤 의미를 두고 한 거거든요, 말을요. 그런데 이제 우리 집사람이 좀 캐치를 했어요. 그냥 맛있다 한 거하고 제가 오늘 맛있다 한 거하고 좀 달라요, 의미가. 그래서 이제 맛있다, 오늘 당신이 해준 요리가 참 맛있네. 이렇게 하면 저희 집사람이 그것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게 묵상입니다. 곰곰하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탁 알아버려요. 아, 이 양반이 한 번 더 해달라는구나. <laughs> 그 뜻을 따라버려요. 저는 사실 그 뜻을 넣어가지고 그 말을 했거든요. 근데 딱 알아버려요. 예, 이게 묵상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묵상은 말씀으로 읽는 거에서 거기에서 하나님 마음이 있거든요. 하나님 마음을 넣어놨어요, 우리 말 속에다가.
우리 성경과 예언의 글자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어요. 이걸 우리가 알아내야 되는데, 이제 제가 오늘 이 최고의 충성이라는 전장에서 경배함, 이것을 이제 곰곰하게 오늘 우리 형제 자매들과 무슨 말씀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제 기도하면서 묵상을 하는데 딱 그게 이제 깨달아졌어요. 아, 하나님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구나 깨달아졌는데, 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막 가나안에 들어가가지고 막 이제 뭐 전쟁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땅 따먹게 하고 이렇게 땅 이제 정복 전쟁을 해야 되는데, 아니, 하나님은 <laughs> 전혀 또 달라야 생각이, 그죠? 그래서 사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입장은 전쟁 이거요, 정복 전쟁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 입장으로서는 정복 전쟁 이거 끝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고 그대로 하나님대로 하면 그 땅은 이미 점령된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정복 전쟁을 하는 도중에 뭐 해라, 뭐 해라, 뭐 해라 쭉쭉쭉 하죠. 사실은 전쟁하기 바쁜데 이 땅을 빨리 뺏어야 되는데 이런 문제가 생기는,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또 뭐하고 똑같으냐면은 우리 그런 얘기가 있죠. 우리 시어머니, 어떤 시어머니가 그 며느리에게 그 다이아 반지를 뭐 몇 캐럿짜리를 줬는데, 이게 준 시어머니를 생각해야 되는데 이제 뒤에는 시어머니를 잊고 다이아 반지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리 정복 전쟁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땅을 막 뺐는데 지금 몰두해버리면 나중에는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예, 자기들 네 뼈, 이 땅을 뺏은 것처럼 이렇게 돼버려요. 그럼 하나님 입장으로서는 이렇게 되면 굉장히 문제가 많아지잖아요. 하나님을 잊지 않고 계속 이 후손 대대로 이래 살아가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보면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사실 하나님의 어떤 축복을 받았는데도 하다 보면 하나님 잊어버리는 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종종 있어요. 그래, 그런 거하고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좀 보겠습니다. 우리 노집사님 좀 읽어주세요.
우리 이걸 생각하고 이 한 단락 한 단락 읽어가면요, <laughs> 굉장히 쉽게 풀려버려요.
여호수아는 적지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를 행하고 임박한 위험 속에서도 유월절을 기념하며 정복이 한창일 때 제단을 쌓아 주님을 경배하고 이스라엘의 일곱 지파와 아직 기업을 받지 못한 상황에서 여호와의 성막을 세우는 등 상황에 부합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결정을 내렸다. 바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삶에 닥치는 긴급한 일들의 주의를 빼앗기 쉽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헌신을 새롭게 하고 잠시 멈춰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 행하셨던 일과 지금도 매일 행하고 계시는 일에 감사함을 표현하기 위해 구별된 시간을 마련하는 데 매우 소홀하다.
예, 우리는 이렇게 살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 입장으로서 우리 인생 지금 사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만 우리가 순종하고 살면 이미 다 구원받고 이루어진 거나 마찬가지던데, 우리가 종종 하나님, 우리가 생활에 바쁘다 보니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하나님을. 그래서 아무리 그 정복 전쟁 하더라도 하나님 입장으로 봐서는 당신의 백성들이 당신과 옳은 관계만 맺어가면 이게 정복전쟁 아무것도 아닌데 그거를 하나님께서는 아시기 때문에 이 미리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지금 해나가죠. 뭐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기념하고 뭐 경배하고 뭐 성막을 세우고 이런 거 보니까 이 상황에 전혀 부합하지 않는 것 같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 이거 밑에 보면 우리에게 해당되죠. 바쁜 일정 속에서 우리가 급한 일이 중요한지, 중요한 것을 먼저 해야 되는지, 급한 것을 먼저 해야 되는지, 이제 우리가 종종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걸 잘 하느냐 하면은 급한 것보다 먼저 해버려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라는 중요한 일이 있는데도 그것보다는 우리가 아주 시간이 촉박한 이런 급한 일보다 먼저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에 자꾸 벗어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를 하나님께서 주의 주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새 세대가 땅을 찾으러 싸움에 나가기 전에 그들이 땅의 주인이신 분과 맺은 특별한 관계를 온전히 깨달아야 했다. 군사 정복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언약을 새롭게 하는 일이며 어떤 일보다도 중요한 이 일을 주인이신 분과의 관계를 온전히 깨닫는 것이다.
예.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그죠? 땅을 창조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땅을 차지하고 뭐 이런 것 전부 다 사실 하나님 말씀대로만 순종하고 따라가면 땅 이미 점령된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주의를 주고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뭘 하고 어떤 기념을 남기고 이런 걸 보잖아요. 이게 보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대로 맺고 가자. 그러면 너희들 일이 형통하리라. 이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살면 되는데 이제 종종 우리는 그렇게 살지 못하고 우리의 일에 몰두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화요일.
전쟁과 정복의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에 충성하는 것이다. 정복은 이스라엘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의 성취와 온 인류의 회복에 있어서 그저 한 단계에 불과하다. 그보다 인류의 운명을 결정하는 궁극적인 질문은 율법의 교훈을 신실하게 따르는가이다.
예. 우리 지금 계속 나오는 게 뭐냐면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이게 계속 나옵니다. 그죠? 이게 뭐냐면 이 정복 전쟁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내 말대로 하면 너희들이 분명히 오늘 끝난다. 그 관계를 계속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이게 관련 주제입니다. 요즘은 말씀 좀 드립니다.
인간인 우리는 쉽게 망각하는 존재이다. 복잡한 삶의 요구 속에 잊기 쉬운 세대를 향해 주님은 다시 헌신하고 언약을 갱신하는 특별한 기회를 갖기 원하시며 예식을 주시고 도의 말씀을 새기셨다.
예, 여기 잘 나오죠. 우리 인간은 쉽게 망각하는 존재다. 잘 잊어버려요. 그죠? 잘 잊어버리다 보니 우리 하나님과의 이 관계가 너무나 중요하고 또 아주 절실한 그런 경우가 많은데 얼마 전에 경험했으면서도 또 그런 상황이 오면 딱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때에 이제 성경을 기록해 주셨지만 또 십계명은 더 중요하니까 돌에다가 새겨요. 돌에다가. 그죠? 돌에다가 새겨주면 이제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은 기념을 많이 하라 그러죠. 기념을 뭐 하면 뭐 기념하고 돌을 쌓아 기념하고 뭐 돌단을 쌓고 이렇게 기념을 많이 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걸 잊어버리기. 그래서 우리가 한 세대가 지나가면요, 그 다음 세대는 거의 몰라요. 예를 들어서 우리 지금 벌초 많이 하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까지 정도 하는데 우리 후손 뭐 한 몇 대만 지나가면은 벌초 이것도 아마 없을 겁니다. 제가 보기에는. 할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잊어버리고 무덤도 어디 가서 찾을지도 모르고 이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돌에다가 딱 말씀을 새겨주셨어요. 십계명 같은 거.
예, 목요일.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은 가나안 정복과 땅 분배보다도 중심에 있는 더 중요한 주제이다. 성소 또 이후에 성전의 존재는 항상 백성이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계심과 그들이 언약을 따라야 하는 의무를 깨닫도록 도와야 했다. 여호수아는 성막 세우는 일을 영토 분배의 중심에 둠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삶이 여호와의 지상 본부인 성소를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예. 성소를 세웠지요. 그러니까 전쟁 중에도 이런 걸 세웠는데 이거는 우리 생각이, 인간의 생각이 하나님을 떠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관계를 계속 맺어가자. 맺어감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것을 자꾸 경험하고 경험하고 이렇게 순종하고 따라가야지. 안 그러면 이제 독립돼 가지고 나는 나대로 해버릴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나중에 다 타락해버려가지고 하나님 벗어나 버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아시기 때문에 많은 방비를 세웠는데도 그들이 선조들이 이 정복전쟁할 때 또는 가나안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올 때에 광야 생활을 한 이런 기록에만 남아있지 거의 잊어버린 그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제 왕조 시대에 들어와서 백성들이 많이 떠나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어려움을 당했는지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그죠? 자, 이 화요일에 유월절인데 제가 일부러 제 마지막에 이게 참 너무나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돌렸습니다.
유월절은 기념적인 동시에 모형적이요 애굽에서 구원받은 과거를 가리킬 뿐 아니라 장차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백성을 죄의 속박에서 석방하시고자 하는 더 큰 구원을 예표하는 것이었다. 희생제물로 바쳐진 새끼양은 우리들의 구원의 유일한 희망이신 하나님의 어린 양, 곧 그리스도를 나타낸다. 한편 유월절 양을 잡는 것으로는 넉넉지 않았다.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야 하였다. 그처럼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영혼에게 적용되어야 한다. 우리는 그분께서 세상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뿐 아니라 우리 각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도 믿어야 한다. 우리는 속죄의 영향, 희생의 공로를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야 한다.
예, 유월절 의미입니다. 우리는 보통 유월절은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을 때에 지나갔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이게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죠? 하나는 기념적인 동시에 또 모형적이요. 이랬죠. 기념적인 것은 애굽에서 탈출할 때고, 그 다음에 모형적인 것은 앞으로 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그 이번에 나와 있죠. 장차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백성을 죄의 속박에서 석방하시고자 하는 더 큰 구원을 예표하시는 것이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그래서 이 유월절이 이스라엘 시대에 지나간 게 아니고요. 지나간 거는 맞지만 앞으로 우리에게 더 큰 모형적인 것이 남아있죠. 이게 죄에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제일 뒤에 보면 그처럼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가 영원하게 적용되어야 한다. 우리는 그분께서 세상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뿐 아니라 우리의 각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도 뭐라 했습니까? 믿어야 한다. 그죠? 우리는 속죄의 희생의 공로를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야 한다. 우리 자신에게 적용. 자, 이게 무슨 말씀인지 다시 좀 보겠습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헬라인에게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우리가 어떻게 영생을 얻고 어떻게 구원을 얻는지 여기 잘 나오죠. 예. 믿는 자입니다. 믿는 자. 조건이요, 믿는 자입니다. 이게요, 로마서의 핵심입니다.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그럼 무엇을 믿으라는 뜻인가 하는 것은 우리 앞에 나왔죠. 개개인에 적용을 해야 된다고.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예수님께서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2000년 전에 이미 우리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자기의 피로서, 자기의 목숨으로서, 그죠? 우리 죄를 이미 용서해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복음. 어마어마한 복음입니다. 지금 우리 교과에 지금 우리 다른 저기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이루어진 용서, 그죠? 이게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서가 굉장히 어렵고 그런 것 같지만 사실은 이게 골자입니다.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미 우리 죄를, 그죠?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 죄를 이미 다 용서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믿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잘 안 믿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예화만 하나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제가 어릴 때에 우리 시골에서 돈을 이렇게 현금으로 만드는 방법은 뭐 밭을 팔든지 농을 팔든지 소를 팔든지 뭐 그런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 당시는 은행도 없고 뭐 돈도 빌릴 데도 없고. 그런데 이제 예화입니다. 이거는 제가 우리 집에서 우리 아버지가 소를 팔았습니다. 소를 팔았는데 이 소 판 돈을 엄마한테 주고 엄마가 어디 농 안에 넣어놨는데 그 돈을 제가 훔쳤어요. 그러니까 이 돈을 훔쳐가지고 그 당시에는 뭐 쓸 것도 많고 그러니까 읍내에 가서 맛있는 것도 사 먹고 뭐도 사고 뭐 이러다 보니까 저녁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돈을 아버지가 소 판 돈을 내가 훔쳐가지고 써버려 놓으니까요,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딱 가지고 서울로 도망가 버렸어요. 그런데 우리 집에서는 이 아이가 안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딱 예상이 되잖아요. 거기 돈 넣어놓은 거 한번 가보라고 엄마한테 얘기하니까 엄마 가보니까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아, 이 아이가 돈을 가지고 도망갔구나. 이걸 이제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겁이 나서 못 가니까 이제 서울로 도망가서 그걸 한참 쓰다가 보니 한 3개월 지나가 버렸어요. 그런 게 우리 아버지는 어머니는 기다리다가 기다리다가 이거 잘못하면 돈도 잃고 아들도 잃고 그러니까 돈만 잃는 게 낫잖아, 그죠? 그래서 이제 신문 광고를 했어요. 용서했으니 돌아오라. 용서했으니 돌아오라. 그런데 제가 그 광고를 봤어요. 그런데 저는 아버지가 그 광고 나를 찾는다는 걸 알았지만 내가 그것이 그 아버지가 한 말이 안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왜냐하면 이제 아버지가 저래 놔놓고 내가 가면 틀림없이 나를 맞아 죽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내가 못 들어가요. 안 믿어지니까. 그러니까 안 믿어지니까 못 들어가는데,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요, 진짜 용서를 했어요. 왜냐하면 잘못하면 애도 이러니까. 그래서 진짜 용서를 했는데도 저는 그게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이질 못하니까 용서가 성립이 안 돼요. 그죠? 용서한 사람이 용서를 하고, 그 다음에 받아들이는 사람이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데, 용서한 사람은 했어요. 그런데 내가 용서 받아야 할 내가 용서 안 믿어지니까 못 받아들여요.
이게요, 지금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받아들이든 안 받아들이든 관계없이, 우리가 회개하든 안 하든 관계없이 이미 다 용서하시고 기다리고 계신다. 이거를 믿으라는 겁니다. 이것을. 이게 로마서의 주제입니다. 이게요. 이걸 믿으라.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안 믿어지거든요, 사람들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믿을 수 있느냐? 이제 이거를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각자 개인이 하나님께 물어보고 이게 믿음을 달라고 해야 될 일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이거 믿어지면 구원입니다. 이게 믿어지면. 근데 이제 이게 구원파에서도 이렇게 똑같이 가르치거든요. 그런데 구원파에서 가르치는 거하고 우리 재림교회에서 가르치는 거하고 틀린 게 뭐냐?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면은 성령에 의해서, 그죠? 성령에 의해서 우리 마음에 믿어져야 돼요. 그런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믿냐면은 지식적으로 믿어요, 그냥. 지식적인 동의로 믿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차이 나느냐면은 우리 생애에 차이가 납니다. 진짜 마음에 믿어, 성령에 의해서 마음에 믿어, 의에 이르면 우리 품성의 변화가 생겨요. 그런데 지식적으로 동의하고 믿으면 이게 변화가 안 생깁니다. 그래서 제 주위에 이 구원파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그분들의 생애를 보면 물론 진짜로 믿고 변화되는 사람도 있는데, 대부분 보면 지식적 동의로만 끝나기 때문에 이게 안 돼요. 이 품성 변화가. 제가 보성에 살 때 어떤 목사님이, 거기 구원파 목사님이 우리 집에 와가지고 이제 저한테 전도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토를 좀 달았거든요. 하니까 이 목사님이요, 어떻게 하냐면 책상에다가 밥 먹고 난 뒤에 이제 상치고 하는데 책상을 팡 두드리면서 장로가 돼가지고 그것도 모릅니까? 이러면서 왜 그래 생각합니까? 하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거기 이런 목사님이 돼가지고 이 정도가 되니 이게 품성의 변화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지금 재림교회에서 가르치는 이 복음은 성령에 의해서 우리가 믿고 받아들여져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저분들은 그런 걸 아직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원, 이게 품성의 변화가 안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우리가 잘 한번 좀 생각해 보시고, 좋은 우리가 꼭 믿고 성령에 의해서 믿어져서 받아들이고 구원을 뭐 받으신 분도 있겠지만 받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속으로 가겠습니다.